인간은 익숙하지 않은 것을 행하는 것을 두려워한다. 원시 유전자는 끊임없이 서툰 짓 하다간 넌 죽고 말 거야. 실패 사례가 얼마나 많은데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잖아. 라고 속삭인다. 이런 달콤한 속삭임에 반하여 뭔가를 실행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본인에게 실행력이 부족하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다. 인간으로서 너무도 당연한 본능적 행동이기 때문. 인간은 본래 수동적 존재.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돈에 의해 누군가의 감시와 처벌 때문에 움직인다. 본능과 유전자의 명령대로 살아가기 때문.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범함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능동적으로 뭔가를 실행하는 사람은 극소수다. 그래서 실행력이 높은 사람이 인생이라는 게임에서 쉽게 경제적 자유를 얻는다. 나아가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 극소수의 능동적인 사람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무언가를 실행한다. 이 결단과 실행이 열 번, 백 번 반복되어 관성을 얻으면 인생이 참 쉬워진다. 한번 추진력을 얻은 관성은 반복적인 실행을 낳는다. 작은 실행을 했다고 해서 일 년 안에 당신의 삶이 극적으로 변하지는 않을 것. 하지만 맨 처음 바퀴를 돌리는 최소한의 실행도 없으면 평생 그대로일 뿐이다. 처음 한 번이 어렵다. 한 번만 해봐도 당신은 가장 어려운 첫 발을 떼는 것이다. 그리고 상위 일 퍼센트의 추진력을 얻게 되는 것이다. 내 주변에도 블로그 유튜브를 해본 사람들이 많지만 다들 잘 안 되던데. 지금 당장은 좀 그렇고 내일 해야지. 사기꾼 아냐? 난 내 말을 믿지 못하겠어.
제발 이런 자기 합리화를 하지 말자. 그렇게 늘 본능에 꼭두각시로 살아갈 것인가? 제발 그냥 좀 해라. 한번 해봐라. 실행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은 전혀 다른 길을 걷게 될 것이다. 십 년, 이십 년 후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오로지 실행이다. 실행만이 내 인생을 바꾸는 유일한 길이다. 라차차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